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초과학연구원 중이온 가속기 연구소에서 박사후 연구원으로 재직하고 있는 곽민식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발표 주제는 어, 원소의 기원 탐구와 중이온 가속기라는 제목으로 준비했는데요. 어, 우선 이게 어, 물리학, 특히 이제 핵물리학에 관련된 내용이라 네, 물리하면 다들 이제 막 너무 어렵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최대한 어, 쉽고 친근하게 어, 다가갈 수 있도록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원소가 무엇이냐라고 우리가 물어본다면은 어, 원소는 이 자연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뭐 우리 주변에 있는 그 모든 것, 세상 만물, 어, 우리, 우리들 인간, 그리고 어, 산과 들, 강, 그리고 어, 우리 모두 어, 좋아하는 뭐 금, 뭐 이런 귀금속들까지 전부 다 어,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각각의 그 원소 하나하나는 어, 양성자, 그리고 중성자, 그리고 전자로 어, 이루어져 있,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 원소가 어디서 왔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 궁금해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원소의 기원을 우리가 다른 말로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우리는 무엇이며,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어, 이 말은 어, 과학자들한테서 나온 말도 아니고요. 심지어 이거는 어, 어, 화가 어, 폴 고갱의 그 작품의 제목입니다. 그 이거, 이 질문 자체가 우리가 어디에서 왔고, 어, 우리는 무엇이며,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런 질문 자체는 이 과학계, 그 다음에 뭐 예술계, 그 다음에 종교계를 다 떠나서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현재까지 알고 있는 모든 원소들을 이렇게 나열해 보면 이, 어, 익숙하신 어, 이 주기율표가 되겠는데요. 이 주기율표에 나와 있는 이 수많은 어, 원소들이 어, 각각 무엇이고 어디서 발견했고 어, 이렇게 해서 우리한테 너무 자연스럽게 어, 익숙하게 주변에 있는 걸로 어, 우리가 어, 다가오고 있죠. 근데 어, 지금 바꿔, 어, 지금 어, 다시 얘기하면 어, 지금은 우리가 당연히들 이렇게 알고 있는 원소들이 어디서 생겼는지는 우리가 모르고, 모르고 있는 상황이고, 대신에 우리가 그 우주가 처음에 생겼을 때, 그 이제 우리가 빅뱅이라고 하죠. 빅뱅 이후에 우주가 처, 처음 생겨났을 때 직후, 어, 초기 우주에서 그러면은 초기 우주는 어떤 어, 원소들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어, 세 개밖에 없습니다. 수소, 헬륨, 리튬으로밖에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그럼 나머지 이 수많은 원소들은 도대체 어디서 왔느냐? 어, 그것을 연구하는 것이 어, 우리가 어, 근본적인 어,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면 처음에 이렇게 세 개밖에 없는데 나머지 어, 원소들이 어디서 왔느냐? 우리가 어, 순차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 우리가 우주를 바라보면 어, 처음에 떠올릴 수 있는 게 우리가 밤하늘을 떠올려 보잖아요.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으면은 그 수많은 빈 공간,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서 중간중간에 있는 게 별이죠. 그래서 별, 별에서 우리가 무엇이든 간에 이 처음에 초기 우주에 생성된 수소와 헬륨, 리튬으로 이루어진 별들, 그 별들에서 점차 점차 발전해 나가면서 다른 원소들이 생겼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시나리오를 진행을 해나가는데요. 그러면서 생성되는 여러 가지 별들, 별이 생성되고 그 다음에 어, 점점 커지고 더 뜨거워지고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진화해 나가는 과정, 그리고 별이 죽어, 죽어가는 과정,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과정들 중에서 우리가 새로운 원소들이 어, 이런 원소와 저런 원소, 처음에는 수소와 수소가 만나서 어떻게 여러 가지 어, 핵반응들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헬륨이 되고, 헬륨과 수소가 만나든지 헬륨과 헬륨이 만나든지 여러 가지 어, 다양한 조합으로 어, 여러 가지 핵반응이 일어나서 새로운 원소들이 생성이 되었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런 어, 원소들을, 원소들이 지금 어, 어떤 어, 먼저 우리가 이제 이런 그 원소들이 생성되는 과정을 이해하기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개념이 바로 이 동위원소라는 개념인데요. 아까 전에 저, 처음에 보여드렸던 어, 원소 주기율표에 지금 수소만 가지고 와서 어, 예시를 들어서 보여드리면은 어, 수소는, 수소의 종류는 우리가 익숙한 어, 수소, 양성자 하나로 이루어진 수소가 있고, 그 다음에 양성자 하나와 중성자 하나로 이루어진 중수소가 있고, 양성자 하나, 중수소 두 개로 이루어진 어, 삼중수소가 있습니다. 수소와 중수소는 안정적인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되는 어, 원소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삼중, 삼중수소는 어, 이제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삼중수소를 어, 예를 들면 열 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어, 십이 년 정도 지나게 되면은 그 숫자가 어, 다섯 개로 바뀌게 되거든요. 나머지 다섯 개는 다른 어, 원소로 어, 붕괴돼서 변하게 됩니다. 요런 원소를 우리가 희귀 동위원소라 부르고, 이제 이런, 이런 희귀, 희귀 동위원소 아니면 안정 동위원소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우리가 수소에 대한 동위원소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동위원소들은 이제 수소뿐만 아니라 뭐 헬륨, 리튬, 뭐 여러 가지 원소들이 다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아까 전에 처음에 보여드렸던 어, 주기율표로 표현을 하기에는 어, 무리가 있습니다. 너무 종류가 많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돼서 우리가 이제 핵물리학에서 어, 이 모든 동위원소를 어, 한 번에 어, 표시해서 보기 위한 어, 도표를 우리가 핵도표라고 그럽니다. 네, 핵도표 지금 그, 보시는 그림에서 보시면은 왼쪽 맨 밑에 어, 이제 수소가 자리 잡게 되는데요. 이제 이제 가로축으로 이제 우리가 중성자수, 중성자수를 늘어놓고 그 다음에 세로축으로 양성자수를 늘어놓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건 이제 어, 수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옆으로 한 칸 가면은 중수소가, 중수소가 되고, 또 오른쪽으로 한 칸 가게 되면은 어, 삼중수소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지금 보, 그림을 보시면은 안정원소라고 해가지고 이제 빗금친 부분이 있는데, 이 부, 이게 지금 현재 우리가 자연에서 그냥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안, 어, 안정적인 상태의 동위원소들을 표현한 게 저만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까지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발견해낸 어, 동위원소들이 저렇게 하얀색으로 표시한 영역에 어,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 안정적인 동위원소는 우리가 대략 한 삼백 개 정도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미, 어, 발견된 동위원소까지 하면은 어, 수천 개 이런 수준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저 파란색 부분으로 표시된 수많은 어, 미발견 동위원소가 있죠. 이거를 우리가 이 수많은 이 다 바꿔 얘기하면은 이 희귀 동위원소가 이렇게 수많은 종류가 있을 거라고 우리가 예측을 하고 있고, 어, 지금 발견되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희귀 동위원소를 우리가 어떻게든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내면, 이 만들어낸 걸 가지고 우리가 뭐 크기를 어, 잰다든지 어, 무게를 잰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물리적 특성을 어, 측정을 하고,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아, 처음에 우주 수소 헬륨부터 어떻게 모, 어, 모든 원소가 어, 우주에서 별의 폭발이나 이런 과정을 통해 생성될 수 있는지를 탐구하는 게 우리가 하는 어, 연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별에서 일어나는 이 핵, 핵반응을 우리가 지구에서 재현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핵반응을 일으키기에 충분한 에너지를 가질 수 있는 상, 어, 입, 입자들을 핵, 핵, 충분한 에너지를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가속시키는 이런 가속기 시설을 어, 지어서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이제, 어, 앞서 전에 이제, 어, 사회자분께서 설명해 주셨지만 이제 우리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이 우리 중이온 가속기 어, 라온이라고 부르는 시설인데요. 어, 이 그리고 이 중이온 가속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어, 중이온은 이제 수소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를 통틀어서 그냥 중이온 어, 어, 무겁다 그래서 중자를 붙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온은 이제 원소에서 전자를 제거를 하게 되면은 어, 우리가 이온화 됐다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그 이온화된 음, 원, 어, 이온, 어, 중이온은 우리가 어, 지금 밑에 보시는 그림처럼 이제 전기장을 걸어주게 되면은 어, 한쪽에서 같은 극 쪽에서는 밀어내고 다른 극 쪽에서는 당기면서 점점 어, 가속이 되겠죠. 어, 그런 것을 우리가 중이온 빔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이온 빔을 이용해서 우리가 희귀동위원소를 어떻게 생성하는지를 간략하게 두 가지 방법으로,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얘기하는데, 중이온 빔을 가벼운 표적에 때려서, 그러니까 무거운 게 가벼운 거를 때려서 무거운 게 부서지고 나서 그 부서진 무거운 빔은 무겁기 때문에 그대로 앞으로 가게 되죠. 그거를 그대로 이용을 해가지고 어, 희귀동위원소 빔을 만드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다른 방법은 이제 가벼운 양성자 빔을 가지고 무거운 표적을 때려서 부십니다. 부셔서 나오는 파편을 추출해서 우리가 재가속을 시켜서 어, 희귀동위원소를 얻어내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각각의 방법이 장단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이제 첫 번째 방법은 이제 짧은 수명의 빔, 이게 이제 무거운 게 가면서 부서지고 그대로 가기 때문에 어, 짧은 수명의 동위원소라도 우리가 바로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대신에 이제 생성량은 적다는 단점이 있고요. 반대로 이제 가벼운 걸 무거운 거에 때려서 부셨을 때 추출을 해내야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짧은 수명을 가진 어, 희귀동위원소는 이용이 불가능하고, 어, 대신에 생성량은 우리가 어, 어느 정도 조절해갖고 많이 얻어낼 수가 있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간략하게 이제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면은 어, 이제 양성자 빔을 원자핵에 때려서 나오는, 네, 이런 식으로 추출해서 분리해내는 방식을 우리가 아이솔 방법이라고 부르고요.
희귀 동위원소 생성에 필요한 사이클로트론과 가벼운 원소를 가속하여 무거운 원소 표적에 충돌시킨 후 많은 희귀 동위원소를
그 다음에 무거운 것을 가속해서, 네, 가벼운 데 때려서 그대로 부서져서 나오는 무거운 것을 보내는 거를 이제 어, 아이에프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무거운 원소 이온을 가속하여 가벼운 원소 표적에 충돌시켜 다양한 종류의 희귀 동위원소를 생성하는 아이에프 시스템으로 구성됩니다.
그런데 이제 중이온 가속기 라온은 어, 이제 보통 일반적인 이제 세계 많은 시설들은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채택하거나 두 가지 방법을 뭐 병행하거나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 중이온 가속기 라온은 이제 처음에 무거운 표적을 부셔서 나오는 희귀 동위 원소를, 우리가 많이 만들 수 있는 희귀 동위 원소를 그대로 가벼운 표적으로 가속시켜서 다시 때려서 그거를 이미 희귀한 동위 원소를 가벼운 표적에 때려서 그걸 더 부셔서 더 희귀한 동위 원소를 만드는 방법으로 어, 우리가 더 희귀한 동위원소 생성이 가능한, 어, 이거는 세계 최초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설을 만들어서 어, 지금 어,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이제 그림으로만 설명드렸지만 실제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복잡한 기계 장치들이 어, 즐비해 있습니다. 이, 이런 거대한 어, 대형 연구 시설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어, 기초과학연구원 중이온 가속기 연구소 연구원분들께서 지금 이 시간에도 계속 열심히 연구를 진행해 주고 계십니다. 예, 이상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